안녕하세요, 먹도라지입니다. 자, 오늘도 산으로 새벽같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또 오늘도 우리 구독자님들과 이렇게 같이 왔습니다. 세 분과 저 먹도라지, 이렇게 오늘은 넷이서 산행을 할 거예요. 자, 올라오자마자 여기 이것이 또 보이네요. 자, 오늘 좀 괜찮은데요. 자, 올라오자마자 여기 서리버섯, 서리버섯을 봤습니다. 아주 식감이 굉장히 좋은 버섯이죠. 굉장히 맛있습니다. 고기와 같이 싸 먹으면 맛있어요. 아삭아삭 오돌오돌. 서리버섯은 여기 위에 간면 위에 이렇게 회갈색으로 있어요. 자, 이렇게. 그래서 회색 깔때기 버섯이라고 합니다. 자, 서리버섯 이거 채취할게요. 하세요.
구경하세요.
아주 맛있는 버섯입니다.
어? 쉽게 빠지네.
예, 향도 좋아요. 향 한번 맡아보세요. 향이 어떤가?
음.
좋죠? 좀 화장품 향이 좀 나긴 나요.
가지버섯하고 좀 틀리네, 향이. 어, 강하네.
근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특이한 향이. 오.
자, 오늘 처음부터 아주 너무나 좋은데요. 이 귀한 서리버섯을 보고 상태도 good입니다. Good. A급. 자, 이거 채취하고 또 올라갈게요. 자, 오늘도 먹도라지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자.
자, 조금 이동했더니 여기 또 가지버섯이 이렇게 있네요. 자, 이렇게. 이야, 이거 줄로, 줄로 있어요, 줄로. 이렇게 저까지요. 깨끗하죠? 이런 거 깨끗합니다. 깨끗해. 이렇게. 자, 여기 줄로 있으니까 이것도 좀 채취를 해서 가겠습니다. 이렇게요. 아, 정말 깨끗하죠? 비가 안 와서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이곳에 서리버섯 좀 보십시오. 이거. 와, 줄로 쫙 나 있어요. 와, 이거 보십시오. 이거 다 서리버섯.
와, 이게 서리버섯이야?
이 위로 지금 엄청나요, 엄청나.
저 위에 좀 봐.
이거 보십시오, 이거. 와, 끝내준다, 끝내줘.
와, <laughs> 예쁘다.
우와, 여기 보십시오, 여기.
벌써 따면 어떡해. 사진 찍어야지.
따는 거 아니야, 지금.
어머,
낙엽,
자,
웬일이야.
사진 찍으라고 낙엽 쳐서.
지금 영상 찍으라고 낙엽도 이렇게 다 치워 주시네요. 와, 줄로, 줄로. 줄로 이렇게요.
오, 우산이다, 우산.
와, 이거 보십시오, 이거.
이야, 하얗다.
나리 이거 누가 발견한 거야?
세상에.
내가, 나리가.
우와.
<laughs> 나리가 발견!
저기 보십시오, 저기, 저기까지. 이야, 이것은 멀리서 봐도 잘 보이죠? <laughs> 자, 이렇게.
아, 예쁘다.
아, 이게 굉장히 큰데요?
여기 이렇게 얹어놓고 넘어가야 되겠다.
네. 제 손만 해요. 이거 보십시오, 이거.
상태도 엄청 좋아요.
하나 한번 따볼까요? 이야자자. 우와, 끝내준다, 끝내줘.
야, 이 잔뜩 있는데.
우와.
와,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보십시오, 이거. 자, 이것이 바로 식감 좋고 맛이 좋은 서리버섯. 끝내줍니다. 끝내줘. 우와. 자, 이거 다 따가지고 갈게요, 이거. 우와, 최고다, 최고. 최고, 최고.
따도 돼?
최고. 자, 지금 넷이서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났어.
가지버섯이 많아가지고.
<laughs> 자자자자.
이거 보세요, 이거. 여기.
자자자.
이렇게. 이야, 많다, 많어. 진짜 많다.
아, 대박, 대박, 대박.
아, 깨끗하죠? 이렇게. 엄청 크다, 이거. 어우, 이거 보시죠. 상태 good. 상태 good. 여기도. 이야, 너무 많은데요. 초입부터 지금, 아, 이거 보시죠, 이거. 여기부터 이것도 다, 저기도. 아, 가지버섯, 오늘 서리버섯 끝내줍니다. 끝내줘. 자, 또 한 번 말씀드리지만 고추장찌개 최고예요. 고추장찌개. 자, 이렇게요. 지금 다들 이거 채취하냐고, 아, 지금 난리 났어요.
삼매경.
난리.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정말 많아요. 다 뜯으셔. <laughs> 저기 해놓은 거 보시죠. 정신을 못 챙겨요, 정신을. <laughs> 자, 요거 다 채취하고 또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기 서리버섯 보시죠. 서리버섯.
어, 서리버섯
자, 아주 줄입니다, 줄. 이야, 이거 보시죠, 이거.
다리.
와, 와, 최고다. 상태도 good, A급. 저 위에까지. 아, 서리버섯 천지입니다, 천지. 이렇게요. 오, 좋다. 우와, 대박입니다, 대박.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요?
서리버섯. 이야, 끝내준다, 끝내줘. 자, 지금 여기 <laughs> 세 분이 지금 서리버섯이 난리 났대요, 난리. 난리는 난리. 이야, 진짜 끝내주네요. 세상에. 야, 그 맛있는 서리버섯이 이렇게 단체로 있어요, 단체. 뭐 모임이라도 하듯이 단체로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요.
여기도.
우와, 최고다, 최고.
저, 저, 저 위에까지.
예, 이렇게. 와, 최상급. 진짜 이런 거 최상급이죠, 이거. 이런 거.
요거, 요거 최상급 아니야, 얘가?
예? 야, 끝내준다, 끝내줘.
지금 그게, 그게 상태 좋은 거예요.
응.
아, 하나만 해보셔.
채취, 채취합니다.
예, 해보셔.
봅니다. 랄랄랄라. 오, 부드러워. 되게 부드러워.
이야, 맛있게 생겼다, 이거 진짜.
부드러.
통통하니 아주 맛나게 생겼습니다. 자, 서리버섯.
대박이에요.
와, 많다, 많어. 이야, 이거 대박 큰데요? 자, 가지버섯인가요? 가지버섯? 엄청 큽니다. 엄청 커. 우와, 진짜 커요. 이렇게. 와, 여기도 이렇게요.
이것도 다 뭐야? 이거 뭐야?
와, 여기 보십시오. 이거 이렇게 커요. 하나 따볼까요?
어?
우와, 우와, 야, 이렇게 커요.
조심, 조심. 하지마.
가지버섯 아주 싱싱합니다.
어메.
정말 싱싱해요. 와, 세상에 이렇게 큰 버섯이 있어?
저 아래까지.
우와.
와, 저 아래도 있나 봐봐.
자, 얼른 따세요. 따셔 얼른. 와, 어마어마합니다.
따따따. 어, 무거워.
어마어마합니다.
어머, 어마무시한 게 아니고 이거 들고 갈 수 있는 것인가요?
우와, 우와, 야, 대박이다, 대박, 대박, 대박.
아니, 들고 갈 수 있어, 집에?
우와, 죽인다, 죽여.
아니, 씨.
야, 오늘 가방이 너무 무거워서 이거 큰일 났습니다.
사람이 그족이 있는 게 아니고 무거워, 이거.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이렇게 많을 수가. 아, 대박이다, 대박. 자, 오늘 가지버섯, 서리버섯 대박이야, 대박.
야후. 얘는 뭔가요?
우와, 끝내준다, 끝내줘. 가지버섯 맞아요. 네, 많이 따셔. 야, 많다. 크다, 엄청 크다.
막 구경해.
어, 가방 무거워서 어떻게 해, 이거. <laughs> 가방 무거워서.
누군가 한 봉다리 들어주겠지.
예? 자, 가지버섯이 아주 지천입니다. 지천. 야, 세상에 이렇게 많을 수가. 네 명이 지금 거의 한 가방씩 거의 따, 따 갑니다. 무거워서 채다 두고 다시 올라와야 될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 정도로 많습니다. 자, 여기도 서리버섯이 엄청난데요? 이야, 저거 저거.
조심해.
와, 좋다. 최고입니다, 최고. 이야, 버섯찌, 버섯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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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입니다, 대박.
자,
이야, 이쁘다, 이쁘다. 자, 채취하세요. 채취하세요.
하라고?
예. 저도 하나 따볼게요.
나 이거 할래.
자, 이렇게.
아, 진짜 예쁘다.
어? 으차, 으차.
어?
우. 우와, 최고입니다, 최고. 서리버섯. 최고야, 최고. 이것도 다 따가지고 갈게요. 이것도 아주 좋습니다.
와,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야, 여기 엄청 크네요. 엄청 좋습니다. 저기도 있고, 아, 굉장히 좋은데요. 그러나 일 등급은 요거, 여기 요것이 일 등급. 그죠? 이렇게 서리버섯. 이야, 향 맡아보십시오. 향. 향이 나시나요? 화장품 향이 물씬 풍깁니다. 물씬. 자, 요거를 여기다 한번 따볼게요. 따서 놔보겠습니다. 여기도.
우유야. 자, 이렇게. 우와. 아, 이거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아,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야, 이렇게. 우와. 우와, 최고다, 최고. 최고입니다, 최고. 이렇게요. 우와, 대신 보십시오, 대. 아주 실하고 태실태실 아주 너무나 좋아요. 한 군데다 놔놓고 이렇게. 와, 너무 좋다. 이게 가운데 회갈색이죠. 요것이 바로 서리버섯입니다. 어이구야, 좋다. 요것도 와, 오늘 대박입니다. 대박 아주. 이 서리버섯만 지금 많이 채취를 하고 있어요. 서리버섯만. 이렇게요. 어이구, 여기도, 여기도 있다. 여기도. 좋다. 좋다. 자, 이렇게요. 와, 좋죠? 아주 식감과 향이 진짜 최고의 최고. 최고입니다. 제가 가지버섯이 맛있다고 했는데 지금은 이 서리버섯, 이것이 최고 같아요. 자, 이렇게. 와, 많다, 많어. 끝내준다, 끝내줘. 자, 이것이 바로 서리버섯입니다. 서리버섯. 이야, 짱. Good, good. 아, 좋아요. 자, 여기 가지버섯이 있습니다. 아주 생생한데요. 싱싱해요. 너무나 싱싱합니다. 이렇게요. 아, 지금 가지버섯하고 서리버섯하고 요 두 가지밖에 없어요. 자, 채취하세요. 채취하셔.
마지막 남은 애들이다.
이야, 좋다.
어이구, 어이구.
정말 좋다.
와, 알아서 잘 딱 잘리네.
아, 여기도
알아서 잘 잘려.
아주 뭐 일 등급이네 이거.
응.
너무 좋아요. 아, 이거 아주
야, 진짜 가볍다 하느라.
호빵 같네, 호빵, 찐빵.
딱 잘 알아서.
야, 오늘 아주 한 가방에 한 가방.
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laughs> 걸펴요, 걸펴 지금.
놓치질 않아.
이렇게 많이 했어요, 한 가방.
어.
아, 이거 무거워서 못 지고 다니실 텐데 그래도 뭐 괜찮다고 하십니다.
사실은 이건 뭐 사지 말자.
다 가지버섯이에요, 가지버섯 다.
아, 일단 다 따. 일단 따.
야, 오우, 전부 다 가지버섯하고 서리버섯이에요, 전부 다.
와. 서, 사리, 사리, 서리버섯.
아, 축하드립니다.
어마무시해.
오늘 대박입니다, 대박.
여긴, 여긴 더 많아요. 여긴 더 많아요.
대박. 여기는 한 가방이래요. <laughs> 여기 한 가방.
저리 가.
<laughs> 자, 계속해서 한번 더 찾아볼게요.
이리 갈 거야, 이리. 지금 여기가 있는 거 보니까 우리 이리 가면 안 될 거야.
자, 또 여기 서리버섯이 이렇게 있어요. 아, 끝내주죠, 이런 거. 와, 엄청 커요, 엄청 커.
일 등급. 이것도 일 등급이죠. 자, 이거 보십시오, 이거. 우와, 저렇게 클 수가. 우와, 멋지다, 멋있어. 진짜 멋있어. 보십시오. 이렇게요. 우와, 너무나 깨끗하죠. 자, 서리버섯. 야, 세상에 이렇게 좋을 수가, 이렇게 좋을 수가. 이야, 아, 오늘 아주 대박입니다. 대박. 예, 이렇게요. 우와, 참, 진짜 대박이다. 우와, 이거 보십시오, 이거. 이야, 이거 다 따서 가져가겠습니다. 이거 다 따서요. 자, 저기 이거 따세요. 우리 노낭하다. 네? 네, 저 다섯 개, 저 다섯 개, 저기 나리님 다섯 개 따셔.
와, 와, 예쁘다.
자,
우와.
<laughs> 엄청나죠?
야, 대박이야, 대박. 와, 예쁘다.
야, 진짜 크다.
우산 써도 되겠다.
크고 예쁘고 끝내줍니다.
와,
끝내줘. 잘 채취 한번 해보셔. 아유, 주저앉아야 되겠다. 아유, 정말 크다.
와, 우산이네, 거의.
와, 뭐 능이 저리, 저리 가라네.
아, 크다, 진짜. 어.
능이 저리 가라.
쟤들은 부르고 난리 났네. 불던지 말던지.
얼른 따시고.
예쁘다.
정말 좋다. 끝내주네. 어떻게 이렇게 예쁘죠?
와, 예쁘다.
예. 자, 저거 보십시오. 저거. <laughs> 최상급 A급, A급 한 B급 되려나요? B급? 안 핀 게 A급이죠?
아, 이거 가다가 저기 되면 좋겠다.
B급, B급.
안, 안 끊어졌으면 좋겠다.
자, B급입니다. 자, 이것도 또 이렇게 채취하고 가방에 넣고 갈게요. 서리버섯. 하, 정말 끝내준다 이거. 여기다 이렇게 얘들아. Good, good.
그,
자, 여기 보십시오. 여긴 또 웬 도라지가 있죠? 자, <laughs> 서리버섯 따러 왔는데 도라지 싹대가 하나짜리인데 이렇게요. 야, 이곳에 도라지가 다 있습니다. 지금 손으로 연장이 없어서 손으로 대충 캤는데 이렇게 굵은 게 나왔어요. 아, 약도라지인데요. 딱딱합니다. 딱딱해. 자, 약도라지 축하드립니다. 가져가세요.
다는 얘기지.
자, 현재 아, 한 가방씩 이렇게 땄어요. 자, 네 명이 와서 거의 뭐 이렇게 많이씩 땄습니다. 이거는 먹도라지 거, 이거는 같이 오신 분, 네, 우리 나린님 거.
이상한 아줌마.
야, 요, 요것이 가지버섯, 요게 가지버섯이고요.
뭐 그냥 난리 났네.
요것이 서리버섯이에요. 아주 통통하게 생겼죠. 아주 굉장히 맛있는 버섯이에요. 식감이 너무나 좋습니다. 이거 서리버섯 엄청나게 많이 했죠.
이게 지금 저 위에서 난 가지고
네? 자, 현재 한 가방씩 이렇게. 야, 오늘 대박인데요. 가방이 이렇게 커요.
이제 그 다음부터는 여기서 해야 돼.
이렇게 큰데 버섯을 이렇게 많이 땄습니다. 이야, 진짜 대박이다, 대박. <laughs> 여기 아직 두 분은 아, 한 가방씩 못 챙기신 것 같아요. 두 분은 아직 한 가방씩 못 챙기셨고요.
좋은 것만 하니까 저 사람들은.
이제 가면서 또 한 가방씩 해가지고 가실 거예요. 자, 계속 가겠습니다. 와, <laughs> 대박이다 진짜.
이거는 뭐야?
대박.
나
어, 진짜 맛있는 버섯만 따서.
여기서 아주 군락지 만나가지고 다 이런 것들만 다 땄어.
응? 오, 대박 대박.
뭐 워낙 뭐 웬만큼 양이 많아요.
자, 이제 먹도라지 이만큼 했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 오늘도 재미 있으셨나요? <laughs> 충분히 하셨죠? 예, 예, 예.
아, 너무 많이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안전 산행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초과 용량.
자, 먹도라지 여기까지 할게요. 자, 집에 와서 펼쳐보니 이렇게 많이 해왔어요. 우와, 이거 보십시오. 가지버섯과 이거 가지버섯과 서리버섯 굉장히 좋죠? 아주 통통하니 아주 살이 통통하게 쪘어요. 아주 맛나게 생겼습니다. 요런 것이 맛있어요. 요런 것이. 오, 맛있겠다 이거. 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자, 요것과 요것과 요거 가지버섯과 서리버섯 이만큼 해왔습니다.